안녕하세요. 이번 주에 와우!
4월의 3주차
아제로스에는 어떤 소식이 찾아올지 함께 확인해보시죠.
이번 주는 용군단 3시즌으로 진행되는 마지막 주간입니다. 4월 25일 주간 점검 이후론 용군단 4시즌이 시작되죠. 4시즌이 시작되면 다음 시즌 출시 전까지 아미드라실의 영웅과 신화 난이도의 마지막 우두머리 피락을 처치하는 정예와 최정예 업적을 완료할 수 없으니 두 업적에 도전하신다면 이번 주가 마지막 기회입니다. 금주의 쐐기돌 affix는 경화, 화산, 원한입니다. 적처치 후 생성되는 원한만 조심하면 어려울 게 없는 주간이죠. 쐐기돌도 마찬가지로 용군단 3시즌 던전으로 진행되는 마지막 주간이니 던전 순간이동 능력과 쐐기돌 점수 상위 0.1%를 달성하면 얻을 수 있는 시즌 칭호를 노리신다면 이번 주까지 도전해보세요. 이번 주의 주간 이벤트는 저녁 퀘스트 보너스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저녁 퀘스트로 얻는 평판이 증가하는 주간이죠. 타이반을 비롯한 여러 탈 것을 얻을 수 있는 깨어난 세계 업적을 노리신다면 많은 도움이 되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